아, 이러다 더빙팀 약속에 늦어버리겠어. 아!
괜찮아요? 많이 놀랐죠? 제 어깨 때문에 넘어지셨네요.
저 사람 때문에 유명해질 예정인 성우 지망생분들과 그들의 애매모시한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겠어. 비켜! 아, 별꼴이야.
빨리 오셨네요.
혹시 늦었나요?
방장님께서 아직 안 돌아오셔서 괜찮아요. 근데 혹시 방장님 보셨나요?
에? 아니요. 그리고 저 방장님 얼굴도 몰라요.
아, 이렇게 생기셨어요. 혹시 보셨나요?
에? 그 사람이 아니, 방장님? 방장님, 괜찮으세요?
그대가 신입이구나. <laughs>
방장님, 죽지 마세요. 일하셔야죠.
아, 이렇게 신입이 들어오구나. 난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... 왜?
이제 해치웠나?
어쩔 수 없지. 이제 당신 목소리는 내가 가져가겠다. 야하하하하하.
그렇게 그들의 계획은 성공했고 무서운 마왕 오빌러를 해치우고 더 나은 미래는 없다. 다음 시간에 계속. Cause you are my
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